자, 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점에 있던 두산이 최근에 또 한 번 올랐죠. 자, 한수원과의 영동 양수발전소 1, 2호기 주기기 공급 계약을 맺으면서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이날 거래대금이 3조 3천억이고요. 어마어마하죠. 자, 근데 이 양수발전소가 뭐냐, 이 재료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면은, 일단 양수발전의 특징은 전력을, 에너지를 저장하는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ESS에 해당하겠죠. 자, 23년 기준에서 ESS 설비 중 양수발전의 비중이 66.5%로 압도적이라고 하는 만큼 이 ESS 분야를 다룬다면 가장 큰 재료가 될 수 있겠죠. 자, 영동 양수발전소는 국내 최초로 발전량 조절이 가능한 가변속형 설비가 적용될 예정이다. 이런 뉴스 기사고요. 자, 아무튼 이렇게 재료가 송출되면서 고점임에도 불구하고 장대양봉이 나왔었죠. 종가 13.95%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날 보면은 이제 외인과 기관 매수가 좀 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쌍거래 매수하면서 급등에 힘을 보탰는데, 자, 특히 이 기관에서 사모펀드의 물량이 좀 눈에 많이 띕니다. 자, 대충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크게 크게 매수하는 놈들이 아니거든요. 쭉 내려봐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내려봐도 플러스 34,000원 어디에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 근사치도 없습니다. 그죠. 그나마 요 24년 10월 17일 이쯤 이후로 처음입니다. 사모펀드 같은 경우에는 고점에 이 대량 매수를 한다는 자체가 뭐 어떤 정보가 있지 않은 이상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미리 정보를 알고 있었다, 혹은 숏스퀴즈다. 둘 중 하나로 생각이 됩니다. 자, 숏스퀴즈라는 것은 이제 공매도 세력이 주가가 오를 것으로 예측이 되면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다시 그 주식을 매수하는 걸 의미합니다. 더 추가적인 재료 송출이 없었다면, 만약에 없었다면 이날 요 자리에서 상승이 아니라 하락이 나오는 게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았으나 ESS 관련 추가 재료가 나오면서 손실을 줄이기 위한 급매수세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자, 그래서 높은 자리에 있다고는 보는데, 자, 근데 숏스퀴즈로 이제 공매도 세력의 공매도 수량을 갚고 나면 이건 다시 해결이 되는 일이고요. 그리고 고점에 추가적인 재료가 송출되면서 한 차례 급등이 또 나왔지만, 지금 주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리스크가 커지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clears throat> 매수 심리의 위축, 매도 심리의 자극, 공매도의 압박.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전히 재료가 송출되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비중을 줄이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더 이상 못 가니까 전략 매도하시라는 게 아니고요. 당연히 더 갈 수도 있습니다. 재료가 너무 좋기 때문에. 자, 그러나 메리트를 믿고 우직하게 가기엔 리스크가 너무 커진 상황이라는 거죠. 어떤 폭등 종목이더라도 조정은 반드시 동반이 됩니다. 어떤 종목이 뭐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이다. 자, 그럼 그 뒤에는 아주 치열한 조정과 반등이 있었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2025년 4월쯤부터 2만원대부터 조정 없이 올라왔습니다. 자, 그래서 리스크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변수라는 것은 상승에도 하락에도 모두에게 작용하죠. 자, 이번에는 상승에 작용을 했을 뿐입니다. 추가적인 재료, ESS 계약이 나온 자체가 변수입니다. 고점에 이게 나올 것이다 라고 미리 알 수 있는 주체는 두산 임직원 말고는 없죠. 있을 수가 없죠. 이게 어떤 재료가 있고 그 재료가 비전이 좋다, 전망이 좋다라고 해서 평생 올라가는 도구로 사용될 수는 없는 겁니다. 불과 며칠 전에 사용된 재료인 겁니다. 지금은. 물론 주가가 오르기는 했죠. 상황이 부정적이다라는 것은 절대 아니지만 기업의 상황, 주가가 이렇게 점점 올라간다는 것은 기업 자체한테는 리스크는 없습니다. 그러나 주가, 세력 이런 부분의 리스크는 점점 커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날만 거래대금 3조 3천억입니다. 이날만. 그 다음날도 1조 6천억이고요. 자, 오늘은 1조 3천억. 자, 물론 매수세가 높았기 때문에 주가가 오른 것이긴 하지만요. 거래가 체결되려면 매수뿐만 아니라 매도도 있어야 됩니다. 어마어마한 매도세도 있었다는 거예요. 매수가 더 상위였을 뿐이지. 자, 근데 이게 주가가 오르면 오를수록 당연하게도 어쩔 수 없이 매수세는 줄어들게 됩니다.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관망하거나 매도하는 주체가 점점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리스크를 대비한다면 지금은 비중을 줄였어야 됩니다. 비중을 줄일 때입니다. 자, 2차전지 역대급 종목이었던 에코프로, 금양. 얘네도 재료라는 것은 계속 나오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자, 누구라고 말은 안 하겠지만 이제 유튜브 이용해서 금양을 같이 끼워 팔려고 에코프로까지 같이 찬양해서 오는 것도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에코프로는 실제 재료도 나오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인플레 감축법 수혜로 이제 미국 당시 바이든 대통령 요놈의 수혜도 봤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 기업 자체의 재료, 삼성 SDI와 44조 규모.
규모 어마어마하죠. 양극재 공급계약 뭐 이런 게 있었습니다. 정말 대단한 기업인데 미래 가치를 먼저 반영을 시켜버리니까 주가가 흐르더라. 미래 전망은 여전히 긍정적이지만 지나치게 빠른 속도로 미래 이익을 반영했다. 그리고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도 그러고 있다. 같은 흐름으로 가고 있다 라고 보는 겁니다. 자, 이 말을 다른 관점에서 보면요, 고점임에도 불구하고 매수할 개인들이 넘쳐난다는 겁니다. 이 말은 뭡니까? 고점에 물량 출회가 있어도 거래가 체결될 수 있다. 이걸 보여준 거라고요. 최근 3거래일간. 누가? 개인들이, 여러분이. 그리고 차트도 보면 여기 매물대가 쌓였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저항으로 두게 됐죠. 요 자리를 다시 돌파하려면 또 막대한 조단위의 거래와 요 자리에 매물 소화 한 차례 있어야겠죠. 상승을 한다고 하더라도 일단 요 과정을 지켜보고 나서 저항이 되었었던 요 자리 위로 안착하고 그 다음에 요 자리를 다시 터치했을 때 지지되는지를 확인을 하고 매수하던가 관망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뉴스 같은 거 있죠. 뉴스 기사 오르고 있을 때 부정적인 뉴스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왜? 고점에 매수해야 될 개인들을 자극할 이유가 없으니까. 자, 종목의 등락과 관계없는 언론사나 뭐 유튜브, 뭐 뉴스나 기사나 유튜브나 종목이 이렇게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을 때는 부정적인 소리를 언급하지 않습니다. 조회수나 시청률에 크게 도움이 되지 않거든요. 자, 그럼 저는 무슨 이유 때문에 리스크를 언급드린다고 생각이 드십니까? 저한테 무슨 이익이 있다고? 저도 이익을 보려면 두산에너빌리티를 찬양하고 10만원, 20만원, 100만원 간다 이런 허무맹랑한 소리를 해야 더 쉽습니다. 제가 절대로 더 오르지 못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더 오를 수도 당연히 있는데 지금은 리스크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비중을 일단은 조금 줄이시는 게, 전략 매도 하시라는 게 아니라 분할 매도로 비중을 줄이시는 게 내 재산을 지키는 안전한 방법, 현명한 판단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물론 지금은 의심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웃는 얼굴에 침 뱉는 꼴일 수도 있죠. 자, 근데 이제 추후 결과를 보고 그 결과까지 나아가는 과정을 봤을 때 무언가 깨달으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당장의 조회수, 좋아요, 구독, 그러니까 제 이익보다 여러분을 위한 진심 어린 조언이 언젠가는 들릴 거라고 생각해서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마음대로 자유롭게 투자를 하시되 리스크가 커지고 있다는 것을 경계하시고 제가 이런 말을 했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각설하고, 자, 추가적인 뉴스가 나오고 1차 상승이 또 나왔었는데, 자, 그래서 거대한 매도세를 받아내고도 또 상승이 나왔습니다.
종가는 거의 보합이지만요. 오늘은 하락했고. 자, 그리고 미래가치를 반영하고 나서 만약에 전고점을 추후에 돌파하려면 조정이 있고, 이렇게 돌파를 하려면 요게 연 단위의 시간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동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리스크가 다시 0이 되었을 때 윗자리의 매물을 다 소화할 정도로 당시 압도적으로 큰 재료가 나오고 윗매물을 싸그리 소화해서 전 고점을 돌파를 하는 겁니다. 지금 이 자리가 만약에 고점이라면 다시 이 자리까지 오는데 연 단위로 시간이 소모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손절을 만약에 안 한다면 그 긴 기간 동안 물려 계셔야겠죠. 두산에너빌리티는 2016년도 이후로 배당도 한 적이 없습니다. 리스크는 좀 더 크죠. 예금 적금보다 돈이 안 될 수 있는 거니까요. 자, 그리고 현재 두산에너빌리티의 매수세가 좀 세다 보니까 공매도가 또 쇼커버, 숏스퀴즈하고 승승장구할 것이다, <clears throat> 이런 의견들을 좀 내세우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에코프로 얘기를 또 해서 죄송합니다만은 얘네는 어땠을 것 같으세요? 당시 개인들의 에코프로 매수는 역사책에 나와야 할 정도로 압도적이었습니다. 최고점을 찍고 내려올 때도 거래는 계속 실렸습니다. 왜냐면 이게 다 조정인 줄 알았던 거죠. 최고점 찍고 반등하니까 또 매수, 반등하는 것 같으니까 매수. 근데 이게 반등이 아니라 분할 매도로 팔아먹는 거거든요. 세력이. 세력도 그렇게 많은 물량을 단 한 차례 하루 만에 털어낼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할로 쪼개고 쪼개서 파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들쭉날쭉한 모습들이 나오는 거죠. 자, 물론 지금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만 리스크가 너무 크다는 겁니다. 자, 지금 30분 봉으로 보면 지금 이 노란색의 61선에 지지받고 이렇게 반등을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종가도 61선 위에 안착을 해 있고요. 그리고 여기 21선, 파란색이 21선입니다. 그리고 5일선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지금 5일선과 21선은 저항으로 두고 있고요. 61선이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기존에 지지가 되어주던 21선과 5일선이 저항으로 바뀌면서 저항의 요소들이 조금씩 생겨나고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매도세를 자극할 수가 있습니다. 투자자들 하나하나가 매수 심리가 위축되고 매도 심리가 강해진다면 한순간에, 단 한순간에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비중을 줄이는 약간은 보수적인 관점에서 지켜보는 것이 좋다고 판단을 하고요. 지표에 유의미한 자리들이 있습니다. 이 자리들을 어긋날 때는 비중을 줄이는 게 좋습니다. 그 자리에 대한 근거는 텔레그램 방에서 디테일과 타점을 말씀드리겠고요. 그 자리가 어긋나지 않고 터치를 했으나 거래를 동반해서 지켜준다면 비중을 굳이 줄이지 않아도 됩니다. <clears throat> 그때는 그저 관망으로 지켜보셔도 됩니다. 다만 댓글로 비아냥거리신 분들이 있어서 이 타점과 타점에 대한 근거는 텔레그램 방에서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스크를 외면하면 그건 이미 투자가 아니라 도박입니다. 리스크를 외면해도 되는 근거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사실 알고 계십니다. 제 말이 완전 틀렸다. 리스크가 아니라 이런 높은 자리에서 리스크가 아니라 메리트가 높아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확신을 하신다면 집이라도 담보로 걸고 사채까지 끌어서 매수하는 게 맞지 않나요? 자, 그래서 이미 알고 계신데 부정하시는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런 건 끌어당김의 법칙이랍시고 긍정적인 생각하고 상상한다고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도 하늘을 날아다니는 것을 실현할 수 없다는 걸 인지하시길 바라겠고요. 리스크가 커진 것은 근거도 필요 없습니다. 두 달 동안 쉬지도 않고 3배가 오른 종목은 리스크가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건강한 투자를 하신다면 재료가 좋기 때문에 오히려 조정이 기다려져야 합니다. 재료가 좋다면 조정을 받아도 요 자리까지는, 적어도 요 자리까지는 다시 오기 마련이고, 그렇게 되면 내가 싸게 살 수 있는 거니까요. 리스크가 커졌다, 조정은 불가피하다라는 것을 인지하고 수용할 줄 안다면 여러분의 계좌가 더 나아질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정말 갖고 싶었던 명품이 어느 날에 할인을 할지 나만 알고 있다, 나만 싸게 살 수 있다, 뭐 이런 거죠. 비중을 줄이려면 어떤 방식으로 줄여야 하는지, 타점은 어떻게 되는지, 타점에 대한 근거는 무엇인지, 이후에 추가 매수는 어느 자리인지 마찬가지 근거를 포함한 디테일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리스크가 커졌다는 것을 인정할 수 있고 도박이 아닌 투자를 하겠다는 분들, 대응을 같이 해보실 분들은 텔레그램 방에 참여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 참여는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자, 여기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링크가 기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 공간 안에서 제공되는 정보 일체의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투자의 기준과 근거들을 설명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이런 개별 종목 대응 이외에도 자, 추천 종목 드립니다. 그리고 검색기 설정법, 종가 매매 꿀팁 등등 여러가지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공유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건 텔레그램방 수익입니다. 1월, 2월, 3월, 4월만 가져와 봤고요. 자, 보시면은 수익률이 좀 짭짤하게 찍혀 있습니다. 자, 물론 이렇게 적은 것도 보이지만, 자, 이런 큰 수익도 한 번씩 만나보실 수 있고요. 당연히 무료로 제공된 추천주니까 여러분한테 부담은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타점을 말씀드리기는 하는데 이건 보유자의 영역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언제 얼마에 파셔도 뭐 손실이 나시든 이익이 나시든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타점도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만약에 뭐 욕심을 부리셨다가 좀 이익이 줄어들거나 손실이 커지시면 거기서도 깨닫는 게 있으실 겁니다. 리스크 최소화가 왜 중요한지. 자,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살펴보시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무료 추천 주고요. 텔레그램방 입퇴장의 제한 같은 거, 참여 코드 같은 거 없습니다. 자유롭게 참여해 보시고요. 그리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